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하나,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우리는 신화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막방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대단히 감사드리고. 왜요? 무슨 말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한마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3주 동안 음악방송한 소감을 신혜성 씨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좀 긴 시간이잖아요. 3주면 거의 한 달인데 한 달 동안 그래도 항상 사인회는 3번을 했지만 항상 그 아침 일찍 새벽 일찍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약간 시원섭섭한 오늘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하늘에서 또 비가 내려서 저희 신화의 마음인 것 같아요. 네. 김동완 씨 어땠어요? 3주 동안. 네.
네, 저는 딱 세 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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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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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마디로.
내일 드시면 정말 네, 기억에 남을 거예요. 이 개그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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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여기가 약간 공연장이에요. 여기? 공연장 느낌.
네, 좋아요. 뭔가 또 비도 오고 하니까 야외보다는
네. 네.
전씨 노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실내에서.
노래 한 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전진 씨.
저요? 갑자기?
하나, 둘, 셋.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자, 그럼 이거를 전인권 씨 모드로, 권인하 씨 모드로 시작.
비가 내. <laughs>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자, 민우 씨, 하실 얘기가 있을 거예요. 카리스마 이민우. 네.
3주 동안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또 3주 동안 이렇게 멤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특히 오늘 마지막 날인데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에릭 군이 계속 괴롭혀가지고 대기실 여기 나올 때까지 계속 괴롭혀요.
갑자기
그만큼 저를 너무 사랑한다는 거 알고 있고, 이 마이크로 빨리 끝나고 이 마이크로 머리를 치고 싶습니다. <laughs> 아무튼 예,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100명 이렇게 오셨는데 사인회가 저희가 또 정해진 시간에 또 정해져 있는 또 인원 이렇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이 아마 이렇게 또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실 거잖아요, 그죠? 올리고 하면 다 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여러분들 3주 동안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정말 빨리 끝나고 에릭 마이크로 때리고 싶어요.
재밌다.
기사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민우 마이크로 에릭 때리고 싶어.
아까 계속 인기가요에서 넘어오면서 카톡을 하면서 왔는데 대답이 계속 없더라고요, 민우가. 근데 자기는 잤는데 아직 잠이 덜 깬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때가 참 재밌어.
자꾸 때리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저희와 함께 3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마무리를 마지막 방송을 또 우리 진이가 <laughs> 칼라렌즈로 마무리를 해주셔서.
근데 모르시더라고요, 칼라렌즈.
내린 머리 멋있다고 했는데 왜 사인회 때 그렇게 하고 가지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 네, 땀나서 안 돼, 형. 지금 내릴까요?
근데 칼라렌즈 낀 거 모르잖아요, 그쵸? 몰랐죠? 그래요?
아,
민우도 꼈었어?
진이가 근데 여러분 아니
민우도 꼈어? 칼라렌즈?
어제 그 다래끼가 나갔고요. 사인회 소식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다래끼가 나갔고 원래는 못 끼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소원이라고 <laughs> 해서 하고 나서 이제 바로 선글라스 끼고 왔어요.
네. 마지막 그래도 남는 영상이니까 에릭 형이 칼라렌즈 끼면 어떻겠냐 해서 그냥 한번 해보자 해서 했는데 팬분들 반응이 좋아서 너무 기분 좋고요. 네. 추억이죠 뭐. 네. 분위기 왜 이래 오늘 다들.
그래서
이럴 거예요?
네.
네.
사인회 말고 이렇게 1시간 토크하고 끝내요. <laughs>
<laughs> 좋지. 왜냐면 어제 또 혜성이가 그 느그서장 그걸로 아주 히트를 쳐갖고 그거 느그서장이랑 막 사우나도 가고
뭔? 아, 그 라이브?
어제 왜
뭐 어쩌저쩌고 친구아유.
한번 이게 실례가 아니라면 이 자리에서 한번 라이브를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혜성 씨?
아니, 제가
어제 진짜 너무 웃겼어요.
사투리 있다 아이가.
사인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부산 사투리.
사인회 세 번을 하면서 말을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네, 오늘 또 막방이니까.
소감을 사투리로.
일단은 3주 동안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스태프들도 그렇고 물론 고생을 했지만 우리 팬분들도 진짜 많이 수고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고생했고 너무 고마웠다고 진짜 꼭 말을 해주고 싶었고 이제 오늘 끝나면 이제 또 얼마 안 남았잖아요. 또 20주년에 어찌 보면 하이라이트이자 최고의 추억이 될 수 있는 우리 또 콘서트가 남아있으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고 우리 그날 웃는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고 여기 오늘 오신 분들 밥 먹었나?
항상 이렇게 하고 되게 쑥스러워하죠? 네. 멋있는데.
그거 한번 해주세요.
아, 그게 멤버들끼리 있으니까 되는데 팬들이 있으니까 안 된다.
네가 잘하고 임마.
근데 나중에 아까 민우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조촐하게 모여서 뭐 콘서트도 좋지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를 이제 마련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사연도 있고 아닌가요? 아까 동완 씨?
아, 예, 좋죠, 좋죠.
좋죠.
네. 네.
이렇게 대화 나누고 뭐 이렇게 했을 때가 굉장히 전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사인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전 개인 예.
네.
아, 그리고 또 오늘 또 끝나고 인기가 오면서 그 찾길에 또 막방이라고 또 진짜 많이 다 보셨죠, 멤버들.
네. 네네.
예.
주황 우비를 입고 또 때마침 비가 와서 그 우비를 쓸 날이 왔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너무나 많은 분들이 또 거기 길에서 응원해 주셔서 깜짝 놀라서 창문을 후다닥 내려서 인사를 드렸는데 어쨌든 너무 고마웠고 오늘 사인회도 마지막 사인회도 즐겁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봤던 얼굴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자, 네.
혹시 사인회 저희 못 받은 분 혹시 계세요? 처음 받는 분? 아, 많구나. 왜냐면 다 받으셨으면 그냥 토크쇼로 할까 했거든요. 사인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전진 씨의
네.
구호로 신나게 시작을 해볼까요?
자, 우리 신화 20주년 마지막 사인회 시작!
사인회
허이요!
허요!
자, 1번 나와주세요.
신나네요.
허요!